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우리 짧은 말씀이니까 우리 합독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으로 아내 사랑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시리즈로 계속해서 말씀을 전했는데요. 지난주 남편 사랑법에 대해서 설교를 했더니 우리 교회 여자 성도님들께서 굉장히 이번 주 설교를 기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이 도대체 남, 이 아내 사랑법에 대해서 어떻게 설교를 해주실지 너무나 궁금하다고. 그래서 지금 설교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지난주 설교를 잘 했는데 이번 주는 너무나 부담, 부담이 많이 됩니다. 또 제가 제 아내를 그렇게 많이 사랑을 잘 못 해줘서 또 참 이런 설교를 할 자격이 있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내를 하나님이 주셨고 아내를 사랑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아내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남편들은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한없이 용서하시는 그런 사랑이죠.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겸손한 사랑입니다. 낮아지는 사랑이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사랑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사랑입니다. 한없는 용서와 자기희생적인 사랑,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죠.
우리가 아내를 사랑할 때 어떤 조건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이것 때문에 사랑한다. 아내가 예쁘기 때문에, 아내가 착하기 때문에, 아내가 잘 순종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아내를 사랑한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사랑을 생각을 해보면 주님의 사랑, 성도들 향한 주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사랑이 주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구약에 호세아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옵니다. 호세아 선지자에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불륜을 저지른 음란한 아내 고멜을 용서하고 그를 다시 데려와라. 그를 다시 품어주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예표적인 그러한 모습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이스라엘이 마치 음란한 여인처럼 자기 남편을 버리고 음행을 저지르는 여인처럼 이방의 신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을 다시 용서해 주시고 다시 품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그런 말씀을 해 주셨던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집을 나간 아내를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를 다시 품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죠. 아내들도 이제 같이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은 허물이 많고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가 많이 있습니다. 아내를 향한 남편의 사랑, 그것은 바로 주님의 사랑, 한없는 용서와 끝없는 사랑의 주님의 사랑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 남편들이요, 아내들을 사랑할 때 이 주님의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은 한없는 사랑이며 또한 우리 주님의 사랑은 먼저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먼저 사랑하는 사랑. 사랑에서는 주도권이 중요합니다. 먼저 사랑하는 게 중요해요. 부부가 싸움을 해도 누가 먼저 화해를 합니까? 누가 먼저 용서하고 누가 먼저 그 문제를 해결합니까? 남편이 해야 돼요. 왜? 우리 주님이 먼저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먼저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먼저 품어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남편들은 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아내들을 먼저 용서하고 먼저 화해하고 먼저 사랑할 수 있는 남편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악순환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일이 잘못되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잘못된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악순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악순환 가운데 거기에 얽혀서 인생에서 고통을 당하고 슬픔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우리가 선순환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새로운 축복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악순환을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러나 선순환은 잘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헌신과 결단을 가지고 선한 일을 시작하면 그 선한 일로 말미암아 새로운 일들이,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선순환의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한 사람의 인생이 변화될 때 그 사람을 통해서 가정이 변화되고 가정이 새로워지고 그 사람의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선순환이에요. 이 선순환의 역사, 가정에서 선순환의 역사를 우리의 남편들이, 남편들이 이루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말씀하기를 에베소서 오 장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면 그 모든 것이 결국은 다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아내가 행복하면 남편도 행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내가 행복하면 자기 자신도 행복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내와 남편은 한 몸이기 때문에 아내가 행복하면 자연스럽게 당연히 남편도 행복하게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오 장 삼십삼 절에 보게 되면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자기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다 사랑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 아내를 사랑하면 그것이 자기에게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내에게 잘해주면 그 모든 것이 다 자기 자신에게로 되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남편들이요, 아내를 사랑하기를 여러분 자신처럼, 여러분의 몸처럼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육체가 되는 것이 결혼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적인 결혼은 시집을 가는 것이 아니고 장가를 가는 것이죠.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 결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부모의 간섭을 떠나서 이제는 새로운 성인으로서 새로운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의 가장으로서 살아가는 것, 이것을 이제 성경적인 남자의 결혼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이것은 참 중요한 그런 말씀이죠. 우리는 자녀를 끝까지 가슴에 품고 자녀를 데리고 살기를 원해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자녀를 떠나 보내주는 것, 장성한 자녀로 자녀를 떠나 보내주는 것을 성경에서는 부모의 사랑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품 안에 계속해서 자녀를 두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장성해서 스스로 가정을 이루고 가장이 되도록 그를 세워주는 것, 이것이 우리 부모의 도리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남자는 부모를 떠나서 아내를 만나서 둘이 한 육체가 되고 가정을 이루게 되면 이제는 아내를 자기의 몸의 일부로 알고 아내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아내와 하나가 되어서 그 가정을 이끌어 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할 때 아내가 그 남자를 믿고 의지하고 둘이 같이 가정을 이루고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라. 자, 우리가 참 새겨드려야 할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이러한 남편이 아, 아내를 사랑하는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보면 아내를 사랑하는 바, 방법, 어떻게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을까? 간단하게 한 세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지난주에 에, 아내 사랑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남자와 여자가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아내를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남편들아, 아, 아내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자기 아내를 귀히 여기라 라고 하는 것이죠. 아내를 귀하게 여기라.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아내를 귀하게 여기자.
네, 아내를 귀하게 여기자. 결혼한 사람에게 세상에서 여자는 단 한 사람뿐이죠. 여러분이 무인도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무인도에서 남자가 무인도에 떨어졌는데 거기서 무인도를 뺑뺑 돌다가 한 여자를 만났어요. 거기에 여자는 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그 여자하고 이제 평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결혼 생활은 마치 그런 것과 비슷합니다. 한번 결혼한 사람은 세상에는 여자는 당신 단 한 사람뿐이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당신은 나에게 특별한 존재입니다. 여자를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여자가 바로 이 여자고 나에게 여자는 이 한 사람밖에 없다. 그런 마음으로 귀하게 살아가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그 아내들은 행복하죠. 남편이 나를 이렇게 유일한 존재로 나를 소중하게 생각해 주니까 얼마나 행복해요. 여자는 그 남자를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과거에 보게 되면은 남자들이 일부 다처제를 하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많이 보게 됩니다. 일부 다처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계획이 아니었죠. 에덴 동산에 보게 되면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는 일 대일로 지으시고 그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루고 평생 같이 살도록 그렇게 지으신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남편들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여자는 여러분의 아내 그 한 사람뿐입니다. 그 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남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 여성들의 특징을 보게 되면 여자는 관계 중심적이다. 그렇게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는 관계 중심적이다. 반대로 남자는 이제 일 중심적이다. 그렇거든요. 우리가 창세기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에게는 아주 막중한 책임을 주셨어요. 문화 사명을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그런 막중한 책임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담에게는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 동물들도 살펴야 되고 에덴 동산도 살펴야 되고 할 일이 많단 말이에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 모든 것을 어떻게 어떻게 감당합니까? 혼자 감당을 해야 돼요. 혼자. 자, 그런데 하와는 어때요? 하와는 혼자 지음받은 존재가 아니고 아담이 이미 있는 상태에서 아담과 함께 돕는 배필로, 관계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와는 이미 남자가 있는 상태에서 남자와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그러한 관계 중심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자들이 원하는 것은 이 인간 관계, relationship이에요. 여자들이 원하는 것은 친밀감이죠. 서로 간에 믿고 서로 간에 의지하고 서로 함께 인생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원하는 것이죠. 이제 아내가 남편에게 레스토랑에 가자. 그러면은 그것은 남자는 아, 이 여자가 뭔가를 먹고 싶은가 보구나. 그러면 이제 뭐 음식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메뉴를 생각하고 먹을 걸 생각해. 그런데 저도 아직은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 그 제가 책을 읽어보니까 여자가 레스토랑에 가고자 하는 것은 무엇을 먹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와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 것이다. 정말 그런 것입니까? 정말 그런, 그런가요? 아닌가요? 예. 아무튼 중요한 것은 여자들이 원하는 것은 남편이 자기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일대일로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갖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근데 남자들은 레스토랑 가자 그러면 아, 여자가 뭘 먹고 싶은가 보다. 먹는 것을 생각해요. 그러니까 남자는 일단 좋은 것을 사주고 좋은 것을 먹여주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럼 먹었으면 빨리 가자. 이제 그게 이제 남자들의 이제 사고 방식인 것이죠. 여자들은 이제 그 관계 중심적이다. 이것을 잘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대부분의 여자들이 그렇다고 그래요. 친구와 사십 분, 오십 분 동안 전화 통화를 하면서 끊으면서 그래 못다한 이야기는 만나서 다시 하자. 남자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그 대화거든요. 그런 개념이거든요. 남자들은 전화했으면 사 분, 오 분이면은 그 자기의 필요한 업무를 충분히 보고도 남을 그런 시간이거든요. 전화 딱 걸면 잘 있었냐 하고 내가 왜 전화했냐면 이차이차에서 전화했다. 어떠냐? Yes, no. 되냐 안 되냐 하면 이거 뭐 사 분, 오 분도 안 걸리죠. 이거는 뭐 한 삼 분 안에 충분히 끝날 수 있는 대화인데 그게 남자거든요. 근데 여자들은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 한 다음에 그래도 이제 못다한 이야기가 있으니까 나 지금 바쁘니까 끊었다 다시 또 통화하자. 그 이야기를 옆에서 남편이 듣고 있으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그게 여자란 말이죠. 제가 어떤 그 책을 보니까 가장 좋은, 제일 좋은 남편이 누군가. 남편들은 한번 이거 한번 꼭 기록해 보세요. 이 사람이 제일 좋은 남편이래요. 아내의 고민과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남편이 제일 좋은 남편이다.
어떤 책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저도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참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한참 생각을 해보니까 조금 수긍이 돼요. 남자분들 잘 쓰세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아내의 고민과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남편이 제일 좋은 남편이다. 여자들은 자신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남편, 그런 사람을 기대하는 것이죠. 자신 이야기할 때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그래 그렇구나 정말 그렇, 그렇지 아 그래 얼마나 힘들었어 하면서 이야기를 맞장구를 쳐주는 남편이 있으면 그것으로 여자들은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군가 내 옆에 있어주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내 남편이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내 옆에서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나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여자들에게는 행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내의 말을 잘 들어주라. 아내의 말을 잘 들어주라. 할 수만 있으면 아내가 시키는 것을 다 잘해주면 좋겠죠. 그러나 남편도 능력이 부족하잖아요. 아내가 시키는 거 다 할 수 없거든요. 남편도 한계가, <laughs> 힘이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아내의 말을 잘 들어주라, 이것은 아내가 시키는 대로 모든 일을 다 하라라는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그냥 말 그대로, 문자적으로, 문자 그대로 아내의 말을 잘 들어주라. 그냥 아내 앞에서 말을 열심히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남자들은 잘 이해가 안 되죠. 그거 그냥 앞에서 고개 끄덕여주고 말만 들어주는 게 과연 무, 과연 무엇이 도움이 될까? 남자들 생각에는 그건 아무 도움이 안 되거든요. 뭔가 직접 일을 해주고 그 일을 해결을 해줘야 도움이 되지, 그 말을 들어주는 게 도대체 무슨 도움이 되는가? 남자들은 그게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아, 이것도 제가 이제 제가 여자가 아니니까 여자들의 심리를 잘 모르니까 이것도 제가 책을 통해서 제가 이제 본 건데, 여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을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지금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가 하는 것을 들어주고 그걸 이해해 달라고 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자들 맞습니까? 몇 분 고개를 끄덕이시네요. 예, 남자들은 생각할 때 그거 이야기해봐야 아무 문제 해결이 안 되는데 아무 해결도 안 되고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 이야기를 안 들어줘요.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뭐 남자들은 삼 분이면 사태 파악이 끝나거든요. 그러면 아, 이게 어떤 문제구나. 그러면 당장 그걸 어떻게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애를 쓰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되든 안 되든 말이죠. 그런데 여자들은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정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 하는 문제를 그거를 정말 풀고 풀고 또 풀 때 그 이야기가 정말 다, 다 풀어질 때까지 그걸 들어주는 것을 원한다라는 거예요. 남편들에게는 인내심이 필요하죠. 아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데 정말 <laughs> 남편들에게는 인내심이 필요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는데 주님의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하라 말씀하는데 그거 이야기 들어주는 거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할 수 있어요. 힘들고 어려워도 할 수 있어요. 들어주고 또 들어주고 또 들어주고 맞장구를 쳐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그래. 아, 정말 그렇지. 정말 힘들었겠어. 이야기를 공감해 주는 것이죠. 아내가 이야기할 때는 티비를 끄고 핸드폰을 내려놓고 아내를 보면서 아내의 말에 관심을 기울여라. 남, 아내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남편은 딱 삼 분만 들으면 모든 게 다 파악이 되니까 여자는 계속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니까 그래? 그럼 계속 이야기 알았어. 이미 이제 이게 다 됐으니까 남편은 또 자기 일 하는 거예요. 티비 보면서 자기 핸드폰 일하면서 자기 일하면서 뭐 이미 다 들었으니까 아니까 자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내는 이게 이 기분이 상하는 거죠. 더 집중해서 열심히 들어줘야 되는데 이 공감이 안 되잖아요. 공감이 안 되잖아요. 눈을 보면서 아이 컨택을 하면서 더 열심히 잘 들어주라. 사랑하는 남편들이여, 아내에게 더 관심을 갖고 아내의 이야기를 더 힘들지만 더 끝까지 잘 들어줄 수 있는 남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 사랑이에요. 들어주는 게 사랑이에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배우는 게 있는데 목회가 무엇인가 가만히 보니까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게 목회예요. 심방 가서 제가 말씀을 전하고 기도를 하지만 축복을 해드리지만 그 예배는 짧죠. 말씀 읽고 찬송 하나 부르고 말씀 읽고 기도하는 건 그건 짧아요. 그 심방 가서 어 제가 예배 드리는 거는 뭐 길어야 뭐 십 분, 십오 분 짧아요. 그러면 나머지 시간은 무슨 시간인가? 나머지 시간은 가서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성도들이 어떤 상황에 있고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어떤 문제들이 있고 정말 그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이민 생활에 힘들고 어려운 그 문제들에 대해서 같이 공감해주고 같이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울어줄 수 있고 함께 힘든 사람과 함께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보니까 목회더라고요. 자, 또 마지막으로 아내들을 위해서 남편들이 할 수 있는 사랑법은 무엇인가? 그것은 아내의 편이 되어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아내는 그 힘들고 어려운 것을 누구에게가는 이야기를 해야 되고 누군가를 믿고 의지해야 되는데 자신을 이해해주고 자신의 편이 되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자, 그때 한 사람을 찾는 것이죠. 어, 나를 이해해주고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 한 명을 찾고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그 사람이 남편이 되면 좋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남편이 내 편이 아니고 누구 편이에요? 항상 남의 편이야. 그게 문제예요. 남편들이 남의 편이 되지 말고 아내 편이 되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내들은 정말 힘들고 어려워요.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워요. 누군가 내 옆에서 함께 울어주고 내 손을 잡아줄 그 한 사람이 필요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남편에게 당신이 나에게 그 한 사람이 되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가장 훌륭한 남편, 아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리고 아내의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훌륭한 남편이죠. 다른 사람들 앞에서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에게 다정하고 상냥하고 아내를 칭찬할 수 있는 남편, 가장 멋지고 훌륭한 남편이죠. 잠언 삼십일 장에 보게 되면 현숙한 여인이 나옵니다. 현숙한 여인이 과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는가? 그 현숙한 여인의 뒤에는 멋진 남편이 있었어요. 멋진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 남편 때문에 그 여자가 현숙한 여인이 된 거예요. 잠언 삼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그의 남편은 그의 아내를 칭찬하기를 현숙한 여자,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남편이 아내를 칭찬해줘요. 남편이 자녀들 앞에서 아내를 칭찬해주고 또 모든 사람들 앞에서 아내를 칭찬해줘요. 그러니까 아내가 이렇게 훌륭한 현숙한 여인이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남자 성도들이요, 남편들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가정, 가정에서 영적인 리더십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가슴속에 품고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를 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가정을 세우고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주님의 그 사랑으로 아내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며 하나님 주신 귀한 가정들을 지키며 세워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멋진 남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가정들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귀한 아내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 더욱 귀하게 여기게 도와주시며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행복한 가정, 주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가정들로 세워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난날 행했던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연약했던 모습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우리의 십 년 가운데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며 주님 주신 가정을 잘 세워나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으로 잘 자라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귀한 믿음의 배필들을 허락하여 주시며 아름다운 신앙의 가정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오고 오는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누리는 우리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